야.
네, 열심히. 네. 왜 무슨 일 있으신지. 어, 저희 메뉴가 웃기신가요?
어, 상처.
어, 진짜.
저희 카페 메뉴가 그렇게 웃기신가요?
이거 혹시 모나리자로 읽어야 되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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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읽으시면은 뭐.
<laughs> 약간 패시브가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카페 이름도 봐줄래?
뭐야? 아, 영창인가요?
아, 네, 저희가 이번에 다시 개명을
땡.
아, 그러면 저는 쾌락의 늪이랑 어, 수민이와 은재의 피땀 눈물 주세요.
해가지고요. 네. 정말 많이 시키시네요.
하나만 시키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아, 진짜 죽여버리고 싶지만 괜찮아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쪽은 뭐 시키시겠어요?
저는 따뜻한 딸기라떼.
따뜻한 딸기라떼는 없어요, 메뉴에. <laughs> 페이크예요.
음, 음, 저는 차나 찢어진 팬티 먹을게요.
아, 차나에 찢어진 팬티 두, 차나에 찢어진 팬티 두 잔에 그리고 쾌락의 늪 하나 맞으신가요?
아, 맛있겠다. 네. 와, 차나다운 걸 골랐네.
그러면 편안하게 어, 매장 둘러보시면서 있으면 저희가
쾌락의
어, 네네.
어, 네네네 음료 준비해 드릴게요.
네. 아, 진짜요? 아, 둘 다 오늘 너무 예쁘게 입고 왔어. 야, 니네 여기 빌렸니? 어,
비밀이지롱.
이건 뭐야?
음, 예쁘지?
새로 나온 백인가? 응.
여기 아예 있더라고.
당황스럽네.
와우.
어, 뭐야.
오는 동안 소감이 어땠나요?
네?
오는 동안 소감이 어땠나요?
아, 올 때 저는 별로.
욕했나요?
어, 아니요,
꽉 찼나요?
<laughs> 아, 안 박찼나요?
아니요.
어허.
홍대에서 여섯 시부터 놀면 어떻게 되는 걸까? 이런 생각을 했어.
아, 맛있어.
진짜 맛있는 거야?
그러면 뭐겠나요?
와우! 수민이랑 결혼해야겠다.
<laughs> 차나 이제 남편 둘이다.
어, 윤전 이미 했어.
<laughs>
저기요, 왜 저는 안 해놨나요?
아? 뭐 하는 거야?
기다려봐. 나도 메뉴를 다 외우지 못했어.
뭐야? 대체 뭐지?
나름 있다고. 차나 앉아서 쉬고 있어.
그래? 나 이런 거 너무 생소해.
음.
모르는데? 이건, 이건 난 쓸 줄 모르는 거. 이건 아는데 이게 없네.
나 아직도 약간 지금 실감이 안 나.
그래?
응.
그러면 일단 다른 거 먼저 할게요.
꼬집.
은재의 피땀 눈물부터 할게요.
냉.
네.
피땀 눈물.
수민이의 피땀 눈물이었나요?
아!
아, 아직도 모르겠어.
은지 어디냐?
은재의 피땀 눈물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이쁘게 생겼어요.
음, 맛있겠다.
음. 음, 완전 맛있어.
어때? 여기 제일 잘 나가는 홍대 카페야.
개 달아요. 너무 좋아.
<laughs> 그래, 스트레스 받을 때 당이지.
음, 나쁘지 않군.
음.
이뻐.
아니, 드립 쓰고 싶으면 쓰라며. 그럼 이거 어디 있는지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사장님 화났다.
빡쳤다.
진정하세요.
아, 나 직원들이 일을 하네, 일을.
아, 이거는 화사가지고 아 새로 가야 된다.
저게 뭐지? 비디에스엠.
음. 와, 저 신기해. <laughs> 아니, 하면서 소리 질러. <laughs> 개웃겨. 음.
감성을 강요하자.
감성 강요.
개 어이없어.
필, 필터랑 브금으로 유도하자 그냥.
개 어이없어.
우라라. 와, 진짜 이건 아니지.
빨리 박찬아 이거 들어.
와, 진짜 미쳤다.
찬아만을 위한 카페라는
어떡해.
내가 오늘 밤새 만들었어.
인. 야 이거 진짜 찬아, 야 이거 진짜 수민이의 피땀 눈물이야.
어, 너 진짜 미쳤니?
여기 있는 모든 게 다 피땀 눈물이야.
와, <laughs> 미쳤다, 니네.
여기 보면 숫자 적혀 있고 그리고 이렇게 보면 이게 누구보다 빛나는 찬아의 스물한 살 축하해 수민이야 은재가.
그니까. <laughs> 무슨 아, 아이돌 굿즈냐? 어. 어여. 와, 진짜 미쳤다, 이거. 아, 뭐야.
내가 이거 만들려고 방탄 컵홀더 많이 봤어. <laughs>
와, 진짜 미쳤다. 아니, 너네 너무, 와, 씨, 뭐야. 어떡하지?
너무 좋나요?
네.
하자.
예.
찬아 너 두 개 들어야지.
당연하지.
카메라.
어 미안, 이거 영상이야.
아, 오케이.
이거 하고 또 하자. 짠! 생일 축하해!
않았는데 이렇게 고등학교 생활도 같이 하고 대학교까지 같이 오게 돼서 진짜 너무 기뻐.
또 얘기도 좀 했고 그러면서 어, 이번 주 또 우리 어, <laughs> 컴백도 기다리면서 어, 항상 즐겁고 어, 건강하게 어, 지냈으면 좋겠어. 사랑해.
특히 올해 생일은 너가 작년에 노력한 만큼 원하는 학교에 들어가서 원하는 공부를 할 수 있게 된 해여서 나도 올해 생일을 더 많이 축하해주고 싶었는데. 안녕. 자동한테 영상편지 쓰는 건 처음인데 너한테 쓰는 건 좀 하고 있다. 어, 말하다 보니까 왜 이렇게 어색하지? 어, 일단 거두절미하고 생일 축 어, 티를 내가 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 중학교 시절이 내
아, 진짜? 근데 이거 테이프로 붙이지 원래.
응, 이거 양면 테이프가 있어.
태어난 자식들. 난 충격받았네.
아니 여, 여기에는 난 경력자야.
그니까. 어렵다잉.
고맙다.
그래?
응.
좀 더 모른 척 해줄래?
기대할게.
아, 너 지금 보이지만 보이지 않는 거야.
아, 그래?
되겠지?
그래?
내가 붙일까?
아니야, 아니야.
주인공은 가만히 있어요.
그러니까.
어, 케이크 너무 예뻐.
까치발 해야 돼, 까치발.
어?
쉣.
Why, why? 양면이야.
내 말은 이렇게 해야 이게 붙잖아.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붙.
응. 이 메뉴판이 케이크를 덮칠까 봐 무서워.
빼자, 메뉴판 이제.
아니 일단.
케이크를 선물해줬단 말이야.
아, 그런 거였어?
근데 너무 예쁜 거야.
어.
그래서 야, 언니, 언니 것도 왜 이랬는데 딱.
아, 안 그래도. 그래서 아니 그래서 우리랑 우리가 생각하던 거랑 똑같은 게 네 스토리에 있는 거야.
우리가 고민했었던 디자인을.
그래서
아, 진짜?
어, 근데 그거 똑같길래 와. 그거 이거 한꺼번에 떼지 말고
아, 원래 이렇게 붙이면서?
야, 근데 너무 예뻐, 진짜.
붙이면서 떼는 게
아니, 너무 예뻐.
다행이다.
내, 내, 내가 시청자인 포지션이 별로 없잖아.
음.
내가 항상 내가 만들고 남한테 보여주는데 뭔가 나를 딱 타겟팅해서 영상을 만든 게 너무 감동.
음. 그래?
음.
어떡해. 또 한 명 올렸다.
올렸다.
<laughs> 진짜, 진짜.
아, 진짜 피곤한 인생. 아, 이게 미디어야.
아니,
비하인드 스토리. 아, 원래 네가 영상 보는 동안 우리는 뒤에서 이걸 붙여야 하려고 했는데
아니, 난 사실 뭐지? 순간 너한테 이렇게 삼각대를 가져달라는 말을 원래 카메라 이렇게 누르고 그냥 하려 했거든?
아니, 이게, 아니, 이게 무슨 상황.
까지 가져왔으면 나 나 중간에 돌아갔어.
맞아, 진짜. 어, 어. 생각해보니까 그래.
너무 예쁘다, 진짜.
빨리. 엉, 엉, 비.
생일이었고.
이렇게 어, 한 건데?
놔두는 거야? 알겠어.
왜냐면 이렇게라도 티내지 않으면 영상에 있는 줄 모르는 걸.
슬퍼를 남기려고.
우리의 노력.
<laughs> 잠깐 기다려봐.
어디를 봐야 하는가?
하나, 둘, 셋. 음.
내가 포즈를 잘, 잘해. 정자세로 할까?
음. 어, 정자세도 하나 하자. 뭔가 이렇게 도도해 보이게.
응? 아니?
응?
아니?
아니.
아, 내가 수리할게.
딱 기다려, 딱 기다려.
씨발. 어, 어, 미안해. 아, 과제 제출을 깜빡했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 나 강의, 강의, 강의! 잠깐만, 잠깐만, 이러면 안 돼, 나.
포즈 틀어놓고 해야 돼.
야, 너 진짜 가면 진짜 고마워. 와, 진짜 될 뻔했어.
아니, 너무 현실 모드 아니냐고.
와.
아니 여기 여기서 나오는 게 너무 웃겨. 아 진짜.
충전기가 없어. 아, 그냥 바닥에서 하겠다. 아 이거 시간에 못 들을 것 같아.
왜 놓쳤어? 아니 근데 충분한데? 지금 세 시간 정도 남은 거 아니야?
아.
진짜 진짜 아슬아슬하다.
그지 그지.
어, 삼십 분만 늦었어도.
와, 나 진짜 개웃겨.
아니. <laughs> 잔인하다.
무서워.
진짜. 중아야 대충 해. 예. 뭐를 뜯어보겠습니다. 이런 게 들어있다. 선물용이구나. 이런 느낌. 오. 예. <laughs> 사실 뭐 이런, 이런 거는 잘 모르지만, 음. 고맙다잉. 고마워잉. 이런 느낌. <laughs> 어떻게 쓰는 거야? 이게 맞는 건가? <laughs> 이런 느낌이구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헉, 예쁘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는 느낌? <laughs> 저는 진짜 이런 감성이 없거든요. 되게 고맙다. <laughs> 방 꾸미는 거 잘 못하는데 예쁜 거 선물했어. 어떻게 알지? 아, 어떻게 나오는 거야?